사람은 이제 누구나 무엇인가를 이제 잃어버리는 것에 대한 두려움과 걱정, 어, 그런 염려가 있습니다. 어, 재산을 잃을까 어, 염려하기도 하고, 또 건강을 잃을까 두려워하기도 하고, 뭐 기회를 잃을까, 어, 또 뭐 직장을 잃을까, 어, 거래처를 뭐 잃어버릴까, 뭐 이런 여러 가지, 에, 실컷 또 농사 지었는데 그 소출을, 소출이 제대로 나오지 않고 잃어버릴까, 이런 두려움을 우리가 갖습니다. 어, 여러분이 두려워하는 잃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들이 있겠습니까? 어, 잃을 것이 많은 사람은 걱정이 많겠죠. 어, 근데 아무 걱정이 없다 하는 분은 둘 중에 하나인데, 하나는 믿음이 아주 좋아서 나는 아무 걱정이 없다 하는 분이 있을 것이고, 또 한 분은 잃을 것이 없는 분이 어, 나는 잃을 것이 없다, 그러니까 별로 뭐 걱정하지 않는 뭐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죠. 이처럼 잃음은 우리를 낙심케 하고 또 두려워하게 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어, 이 잃음의 어떤 그 현장이 오히려 하나님의 섭리의 현장으로 어, 어, 바뀌는 것, 아니 하나님의 섭리의 현장으로 이끌어가는 어, 그런 장면을 우리가 오늘 만나게 됩니다. 사울과 이제 사울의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소개되고 있죠. 사울의 아버지가 기스인데, 기스가 암나귀 여러 마리를 이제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암나귀들을 이제 찾기 위해서 자기가 이렇게 둘러보니까 보이지 않지요. 그러니까 사울아, 이리 와봐라. 이 나귀들이 어디 갔는지 모르겠다. 네가 가서 빨리 찾아와라 하면서 종을 하나 붙여서 이렇게 찾아오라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나귀가 뭐 한자리에 그냥 가만히 있으면 괜찮겠지만 이미 뭐, 어, 못 찾는다는 것은 이미 돌아다니고 있다 하는 것이죠. 근데 어디로 돌아다닐지 이제 알 수가 없는 것이죠. 그 넓은 들판, 어, 또 산간 지역에 예, 참 나귀를 찾는다는 것은 어, 사막에서 바늘 찾기 뭐 그런 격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되는데, 에, 아마 이 아버지가 너무 속상하고 또 낙심돼서 막 찾다가 안 되니까 아들을 이제 부른 것 같습니다.
그 이제 옛날 아버지들을 보면은 이제 좀 귀찮은 일들은 주로 누구 시키냐면 이제 자식들한테 좀 시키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의 아버지 기스가 이 잃어버린 암나귀 몇 마리를 찾으려는, 그래서 뭐 굉장히 단순한 일 같지만 이 단순한 이 일이 사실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왕정 시대를 여는 이제 어떤 서막이 되는 아주 중대한 전환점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연히 나귀를 잃어버리고, 그래서 또 우연히 나귀를 찾으러 다니다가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구속사가 이제 열리는 그런 길이 나귀 찾아다니는 길이었다. 잃어버리는 것을 찾으러 다니는 길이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가 열리는 그런 길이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본문에 들어가서 여러분, 그 사울은 아버지 명령에 이제 순종을 했습니다. 아이고 아버지, 나귀가 어디 간지 어떻게 찾겠습니까? 이 넓은 땅에서 어? 배가 고프면 뭐 돌아오겠지요. 아니면 그냥 그놈들은 뭐 잃어버렸다고 뭐 생각합시다. 이래야 되는데, 어, 이래야 되는 건 아니죠. 어, 엘리 제사장의 아들이나 사무엘 제사장, 사무엘 선지자의 아들들의 봤을 때에는 충분히 이제 그러고도 남을 분위기인데, 이 사울은 달랐습니다. 사울은 아버지 명령에 즉각적으로 이제 순종을 하고 이제 나귀를 찾으러 이제 다녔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사울이 지금 이렇게 어, 당연한 거 아니냐, 아버지 말씀인데, 그 기스가 막 사울보다 덩치가 막 더 커가지고 사울이 아버지를 너무 무서워해서 뭐 그랬던 것이 아니라, 당시 시대의 어떤 그 분위기를 보면은 자식들이 부모 말을 거역하는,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리는 지금 그런 시대거든요. 그런 시대인데 이 사울은 아버지 말씀을 이제 순종을 해서 나귀를 찾으러 이제 가는데, 어, 에브라임 산지, 뭐 살리사, 살림, 뭐 베냐민 땅을 두루 다녔습니다. 사흘을 이렇게 찾아다녔습니다. 그 거리가 어느 정도 되는가 하면은 뭐 직선거리는 한 사, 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예, 아마 이, 이 산지고 하니까 막 굽은 길도 있고 오르막 내리막도 있고 합치면 한 육십 킬로미터에서 한 칠십 킬로미터 이상은 되지 않겠는가. 예, 그래서 사흘 길을 걸었다고 하니까 당시 고대 그 지역의 사람들이 하루 걸어갈 수 있는 길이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를 봤을 때, 예, 그 정도, 그 짧은 거리가 아니죠. 거의 요즘처럼 무슨 뭐 교통이 발달되고 그런 것도 아닌데 그렇게 두루 찾아다녔다.
이 잃어버린 것을 찾아 돌아다니는 그 여정이 참 피곤하고 또 고단하고 불편하고 싫었겠지요. 그러나 그 여정이 곧 뭡니까? 하나님이 사울을 지금 부르고 계시는 시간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미리 말씀을 하셨죠. 십오 절, 십육 절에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러니까 지금 사울이 우연히 나귀를, 암나귀 잃어버린 아버지가 나귀 찾아오라 그래서 나귀를 찾으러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데, 이 잃어버림이 곧 하나님께서 그를 지금 사무엘에게로 이끌어가고 계시는 그런 하나님의 섭리가 작용이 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울의 그 모든 발걸음이 잃어버린 나귀를 향한 길이 아니고 사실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사무엘에게로 이끌림을 받고 있다. 우리의 잃어버림이 또 그 잃어버림을 찾아다니는 그 걸음이 사실은 어디를 향하여 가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가고 있다. 그가 지금 그렇게 가고 싶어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섭리하고 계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때로 우리는 우연처럼 보이는 어떤 사건 속에 하나님의 그 보이지 아니하는 손이 작용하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잃어버렸다. 그래서 그 잃어버림을 인하여 속상하고 어, 마음이 아프고 염려스럽고 걱정스러운 그때, 곧 그때는 어느 때인가 하나님의 부르심의 시작일 수도 있다 하는 것입니다. 사울의 여정이 말씀 앞으로 이끄는 왕의 부르심 이었듯이 우리의 이름도 하나님께로 이끄는, 하나님께서 이끄신 부르심일 수가 있습니다. 때때로 하나님께서는 우리 손에서 무엇인가를 거두어 가심으로 우리를 하나님 당신께로 이끌어 가십니다. 이런 것을 염려하지 말라. 이 말이 뭡니까? 하나님 부르심 앞에서, 하나님 부르심 앞에다. 우리가 뭔가를 잃어버렸다. 그때는 어느 때냐? 곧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갈 때지 염려하고 걱정하고 근심하고 낙심할 때가 아니다 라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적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울이 이제 오 절에 보니까 사흘 동안 찾다 찾다 못, 못 찾으니까 그 사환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아이고, 이제는 돌아가자, 돌아가자. 에, 너무 힘들어서 돌아가자는 것은 아닙니다. 예. 또 뭐 사울이 성격이 이제 여기서 조금 보이기는데 막 끝까지 한번 하면 막 끝까지 끝을 보는 그런 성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사울이. 예, 그죠? 내가 오늘 찾을 때까지, 내가 아버지 앞에 가려면 난 찾아서 가야 된다. 뭐 이런 어, 막 끈질긴 고집이나 그런 것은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러나 사울이 이, 이렇게 지금 돌아가자 하는 것은 그 끈질김, 뭐 집착 이런 것보다도 아버지 생각해서, 아버지가 나귀 찾아오라 했지만 사흘 동안 지금 이렇게 나귀 못 찾고 돌아다니고 있는데 아버지가 아마 걱정을 하고 계실 것이다. 그래서 차라리 지금은 이제는 돌아가자. 아버지가 너무 걱정하면 안 되니까 나귀보다 아버지가 중요하다. 사울이 아마 그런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런 거 보면 이 사울이 처음에 이 청년이 성경에서 또 묘사하고 있는 대로 당시에 이 사울 같은 청년이 없었다. 사울같이 준수하고 어, 키도 크고 참 멋진 그런 청년이 없었다. 겉모습만 그런 것이 아니고 마음 씀씀이도 사울이 보니까 어, 그런 것 같습니다. 아버지를 염려하는 효심이 있는 어, 그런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아이러니하게 이 사울이 왕이 된 후에는 아주 전혀 다른 사람이 되는 것을 이제 우리가 보게 되죠. 잃어버린 암나귀 찾으러 다닐 때는 삼 일 만에 포기하고 어, 아버지 생각해서 돌아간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는 막 끝까지 추격하고 막 포기도 하지 아니하고 그런 이 사울의 모습을 이제 보게 됩니다. 참 아이러니하기는 한데, 그때 이제 이 종이 말하죠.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사람 앞에 가보면 나귀를, 어, 우리의 갈 길을 어, 말해줄 것이다. 어, 이렇게 이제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사울이 또 처음에 가자 그랬다가 예, 또 종이 여기 마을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한번 물어봅시다. 그러니까 어 그래? 그러면 또 한번 그래 보자. 좀 약간 뭔가 이 사람이 우유부단한 약간 그런, 주인이 가자 그러면 종이 가야 되는데 종이 딴소리 하니까 어, 종의 말에 예, 자기가 주인인 것을 잊어버리고 그 종의 말에 또 이렇게 순종한다 그러면 좀 이상하지만, 이런 장면은 왜 이렇게 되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지금 사울을 여기까지 이끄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결국은 뭡니까? 목적이, 암나귀를 잃어버린, 잃어버리게 하신 목적이 바로 사울을 사무엘 앞으로 이끌어 가시기 위함이다. 그래서 이제 그 하나님의 그 섭리가 지금 완전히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울의 여정이 단순히 잃은 것의 어떤 회복만이 아니고 하나님의 사람을 만난다. 하나님의 사람을 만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를 만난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를 만난 것은 하나님 앞에로 나아갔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 우리의 인생도 어, 여러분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잃음의 자리에 서 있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사무엘에게로, 즉 말씀의 자리로, 말씀 앞으로 우리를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꾸 엉뚱한 데서 두리번거리고 방황하고 그러면 안 되고, 내가 무엇인가를 잃었다 그럴 때에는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가고 하나님의 임재 앞에 우리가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 결과적으로는 내가 잃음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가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게 되니까 나의 이름이 오히려 축복이 되고 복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내 인생이 왜 이런가, 왜 이렇게 꼬이는가, 나는 왜 이렇게 지질이 복이 없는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잃어버렸을 때 말씀 앞으로 가면 나의 잃어버림은 저주가 아니고 오히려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복을 챙기는 것은 바로 나의 이 믿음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내가 엎어지나 넘어지나, 내가 코가 깨지나, 내가 이 모든 것을 복으로 내가 누리려는 것은 믿음에 달려있다 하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환이 말하죠. 그가 혹 우리가 갈 길을 가르쳐 줄까 하나이다. 우리가 갈 길. 여러분, 이 사울과 이 사환이 갈 길이 뭡니까? 어, 뭐 두 가지 의미가 있겠죠. 하나는 암나귀를 찾는 것이고, 또 하나는 어, 다시 집으로 어, 이렇게 뭐 돌아가는 길, 가야 할 길, 뭐 그런데 다른 차원으로 보면은 당시 그 이스라엘 민족이 무엇을 찾고 있었냐면 사무엘에게 우리에게도 왕을 주소서 그랬잖아요. 우리에게도 왕을 주소서. 그러니까 당시 시대에 사람들이 찾던 왕을 찾는 민족의 어떤 그 이야기.
그 어떤 길, 아, 그래서 우리가 갈 길, 아, 우리가 가야 할 길, 여러분 그것이 무엇인지를 이제 또 성경이 내포하고 있는 것이죠. 당시 그 자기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하던 시대, 그때가 바로 지금 이 시대거든요. 근데 그 소견대로 살아가는 그 시대에 답이 뭐겠습니까? 우리가 가야 할 길이 뭐냐? 내 소견대로 내 옳은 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야 할 길, 곧 하나님의 말씀 앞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아, 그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어, 여러분 잃어버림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 이 본문의 사건은 또 단순히 그냥 뭐 나귀 잃어버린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해 주고자 하는 것이냐면, 이제 성경신학적으로 보면 여러분 이름은 잃어버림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십자가 안에서 우리가 새롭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잃어버린 분이십니다. 무엇을 잃어버리셨습니까? 하늘 보좌 영광을 잃어버리셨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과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사람의 모양을 가지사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은 하늘 영광을 보좌를 잃어버리시고 자기 생명도 잃어버리셨습니다. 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얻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얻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바울은 모든 것을 잃어버린 사람이죠. 바울도 많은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바울이 가진 그 스펙, 바울이 가진 그 배경, 그 엘리트 중에 엘리트, 그 사람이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잃어버림을 인하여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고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다. 무슨 걱정이 있느냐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잃는 것이 사실은 잃는 것이 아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기 때문에 알고 보면 우리는 다 얻는 것이 된다 라고 바울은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우리의 이름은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과정이 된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 이제 이스라엘 초대 왕이 사울이죠. 사울이 베냐민 지파의 사람입니다. 일 절에 보니까. 그런데 여러분, 베냐민은 어, 사사기 마지막 장에 보면은 도덕적으로 아주 타락하고 그래서 거의 이 멸절된 지파였습니다. 베냐민 지파 거의 멸절됐습니다. 역사적으로 이 사울도 보면은 그러니까 잃어버린 지파의 후손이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첫 왕을 세울 때에 바로 그 잃어버린 지파 출신 사울을 이스라엘의 첫 왕으로 세우셨다. 이는 하나님께서 잃어버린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계속 일으켜가고 계시다 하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이후에 다윗의 왕조를 거쳐 완전한 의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십니다. 우리 주님은 오셔서 무엇을 찾으셨습니까? 예수님은 잃어버린 암나귀를 찾으시는 것이 아니고 잃어버린 자기 백성, 잃어버린 양을 찾으러 이 땅에 오신 선한 목자로 오셨습니다. 사울이 잃어버린 나귀를 찾는 어떤 여정이었다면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잃어버린 하나님의 백성, 잃어버린 양을 찾으시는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신다. 그래서 여러분, 이 사건은 앞으로 장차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보여주실 어떤 그 구속의 큰 그림에 대한 예표로서 지금 사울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장차 오실 사울 왕은 첫 이스라엘의 첫 왕이지만 결국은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완전한 왕, 의의 왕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선한 목자이신 주님은 그 잃어버린 자기 양들을 다 찾으시는 분이시다 라는 것이 우리를 위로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름을 통하여 하나님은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를 이루어 가신다 하는 것입니다. 사울은 나귀를 잃었지만 그래서 왕이 되었죠. 여러분, 요셉은 형들에게 청춘을 빼앗겨 버렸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야곱 가문을 구원하는 구원을 이루었습니다. 룻은 남편을 잃어버렸지만 아, 이스라엘 그 족보에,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이르는 그 다윗의 조상이 이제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오셔서 생명을 잃으셨지만 부활을 얻으시고 부활과 함께 온 하나님의 백성들, 자기 백성들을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름을 통해 더 크고 더 중요하고 더 소중한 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좋으신 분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인 저와 여러분의 이름은 결코 낭비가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오히려 나의 그 이름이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다면 나의 이름은 이름이 아니요, 오히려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선한 뜻이 이루어지는 그 과정과 여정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무엘에게 사울의, 사울에게 사무엘이 이제 말씀을 전하죠. 이십 절에 사흘 전에 잃은 네 암나귀들을 염려하지 말라. 그것을 찾았느니라. 이제 네가 왕이 되어야 하리라. 여러분, 그래서 결국은 이런 것을 찾아다녔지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이끌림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지면서 그의 잃어버림도 찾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잃어버린 것만 쫓아다니면 잃어버린 것을 못 찾습니다. 그때에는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우리가 달려가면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받고 깨닫고 그래서 하나님을 찬송할 때에 잃어버림도 다시 찾게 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도 주님이 말씀합니다. 이런 것은 염려하지 마라. 왜냐? 그 이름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 하는 것입니다. 너의 인생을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우려는 바로 하나님의 계획이라 하는 것입니다. 암나귀를 잃어버리면 사울을 이스라엘의 첫 왕으로 삼으시려는 하나님의 섭리였던 것과 같이, 여러분, 우리도 그렇게 내 인생에 지금 뭐 우리의 삶의 위치가 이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가 이루어가는 어떤 그 있던 이 사울과는 전혀 다르지만, 그러나 원리는 같은 거예요. 원리는.
아, 지금을 우리를 통해 무슨 하나님의 어떤 구원 역사가 막 새롭게 이루어지는 그런 것이 아니고 이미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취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그 완성된, 완성되려면 이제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이지만 이미 우리는 그 완성을 누리는 사람들. 그렇기 때문에 이 원리는 우리에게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우리는 사울 같은 왕이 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잃어버림을 인하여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의 그 권위를 회복하고 그 영광을 회복하고 그 기쁨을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언제냐? 나의 잃어버림을 통해서다. 나의 자존심이 짓밟히고 나의 자존심도 잃어버리고 내 모든 어떤 것을 잃어버리는 그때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내가 다시 한번 확인하고 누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의 사랑을 입은 성도 여러분, 잃어버린 것 때문에 염려하지 마십시오. 그 이름을 통해서, 그 잃어버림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우리가 얻는 것입니다. 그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그 잃어버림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더 큰 은혜의 복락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나귀 찾으러 갔다가 왕이 되었던 사울처럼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잃어버림을 통해 그때마다 우리는 낙심하거나 낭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바라보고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고 그래서 주께 오히려 감사하고 찬송하고 그래서 바울처럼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저녁에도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찾아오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잃어버림은 결코 낭망하고 낙심하고 두려워할 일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복주시려는 여정인 것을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사 믿음으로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더 주께 감사하며 찬송을 놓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